지금 이 순간 당신의 머릿속은 어떤가요? 어쩌면 멈추지 않는 생각의 파도로 괴로워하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잠시도 쉬지 않고 밀려오는 후회와 불안, 판단과 걱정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정작 나라는 존재를 잃어버린 채 허우적거릴 때가 많습니다. 마치 끝없는 미로에 갇힌 듯 생각이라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실타래를 붙잡고 밤새도록 헤매는 기분. 너무나 익숙하고 아프게 와닿는 우리의 현실일 겁니다. 당신의 머릿속은 결코 쉬지 않는 거대한 공장과 같습니다. 과거에 했던 실수들을 재조립하고 오지도 않을 미래의 불행을 미리 시뮬레이션하며 끊임없이 주변 사람들의 시선과 판단을 해석하느라 분주합니다. 이 모든 것이 마치 삶의 중요한 과업인 양 생각은 스스로를 멈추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사실 당신의 괴로움은 세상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 쉼 없는 생각의 늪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마음이 지쳐버린 것은 육체가 힘든 노동을 해서가 아니라 정신이 끊임없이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탓이 아닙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겪는 내면의 고통이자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진 숙명과도 같은 그림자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정보를, 너무 많은 기대를, 너무 많은 비교를 동시에 처리하며 살아갑니다. 잠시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가 없죠. 멈추는 순간 뒤처질 것 같고 불안이 엄습하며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될 것 같은 두려움이 그림자처럼 따라붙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강박, 무언가를 끊임없이 생각하고 계획해야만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이라는 착각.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짓누르는 무거운 짐이 됩니다. 자, 이쯤에서 우리는 가장 오래되고 깊은 지혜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번뇌의 근원을 꿰뚫어 보신 그분, 부처님께서는 이 끝없는 생각의 굴레 속에서 고통받는 우리에게 단 하나의 단순하고도 강력한 처방전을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각이 너무 많다면 몸을 움직여라. 이 말씀은 단지 건강을 위한 조언이나 스트레스의 해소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존재의 근본적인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깊은 깨달음에서 나오는 가장 실용적이면서도 본질적인 해탈의 방법론입니다. 왜 하필 몸을 움직여야 할까요? 우리의 생각, 그 무형의 실체는 사실 몸이라는 그릇 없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정신과 육체는 별개의 것이 아닙니다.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하나가 흔들리면 다른 하나도 반드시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너무 깊은 생각에 빠져들 때 우리의 몸은 경직되고 호흡은 얕아지며 현재의 감각은 마비됩니다. 몸은 정지해 있지만 머리는 폭주하는 기관차처럼 달리고 있는 불균형 상태에 빠지는 것입니다. 생각이 과부하를 일으키는 순간 몸은 미약한 신호를 보내지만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하고 머릿속 대화에만 집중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몸을 움직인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행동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의도적으로 에너지의 흐름을 바꾸고 초점을 재배치하며 우리의 의식을 머리에서 몸으로, 과거와 미래에서 지금 여기로 되돌리는 행위입니다. 걷는다는 행위를 예로 들어볼까요? 걸을 때 우리의 의식은 어디에 머물까요? 발이 땅에 닿는 감촉, 다리의 움직임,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리듬, 주변의 소리와 풍경. 이 모든 것은 지금이라는 순간에만 존재하는 감각적 경험입니다. 움직임을 통해 우리는 강제로 현재라는 좁은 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머릿속의 복잡한 논쟁이나 감정적인 소용돌이는 발이 땅에 딛고 앞으로 나아가는 단순하고 반복적인 행위 앞에서 잠시 그 힘을 잃게 됩니다. 불안한 미래를 생각하며 걷는 와중에도 당신의 발은 다음 발걸음을 내딛는 현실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후회스러운 과거를 곱씹으며 걷는 중에도 당신의 폐는 지금 이 순간의 공기를 들이마셔야만 합니다. 이처럼 몸의 움직임은 우리를 붙잡아 현재라는 닻에 단단히 고정시키는 가장 원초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생각이 너무 많다는 것은 에너지가 머리 쪽으로만 과도하게 쏠려 불균형을 이룬 상태입니다. 머리는 뜨겁고 몸은 차갑게 식어버린 상태와 같습니다. 이럴 때 몸을 움직여 땀을 흘리거나 힘을 써서 근육을 사용하면 머리에 정체되어 있던 에너지가 전신으로 분산됩니다. 물리적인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소모하는 과정에서 생각이라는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공장의 전원을 일시적으로 내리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몸의 피로가 정신의 피로를 덮어쓰면서 불필요한 잔고장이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은 때때로 정리되지 않은 방과 같습니다. 물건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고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모르는 혼돈 그 자체죠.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생각이 다른 생각과 뒤섞이고 감정과 기억이 엉켜서 거대한 쓰레기 더미를 만들어냅니다. 움직임은 이 혼란을 정리하는 가장 단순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움직이는 동안 우리는 머릿속으로 하는 대화를 잠시 멈추고 몸의 언어에 집중하게 됩니다. 아, 지금 내 어깨가 뭉쳤구나. 숨이 좀 차네. 이 바람이 시원하구나와 같은 직접적인 감각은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앞으로 어떻게 될까? 와 같은 무익한 질문들을 밀어냅니다. 부처님의 이 말씀은 또한 우리에게 행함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종종 행동으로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완벽한 계획을 세우려고 애쓰고 모든 변수를 통제하려고 시도하지만 결국 너무 많은 생각에 갇혀 한 발자국도 떼지 못합니다. 생각은 결국 가능성의 영역이지만 움직임은 실제의 영역입니다. 몸을 움직이는 순간 당신은 생각의 감옥에서 벗어나 현실이라는 광활한 공간 속으로 자신을 던져 넣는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계획이 엉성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바로 그 사실입니다. 걷기, 달리기, 요가, 청소, 설거지, 어떤 형태의 움직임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을 움직임에 두는 것입니다. 걷는다면 그저 걷는 행위 그 자체에 온전히 몰입하는 것입니다. 발바닥의 감각에 집중하고 호흡의 깊이에 주의를 기울이며 지나가는 풍경을 그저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일종의 움직이는 명상입니다. 움직임을 통해 당신의 의식은 외부 세계와 연결되고 복잡했던 내면의 에너지는 균형을 되찾으며 자연스럽게 이완됩니다. 우리는 흔히 명상이라고 하면 고요히 앉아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려는 노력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생각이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아무 생각도 하지 마세요라는 주문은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와 번뇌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억지로 생각을 멈추려 할수록 생각은 더욱 강하게 반항하며 밀려옵니다. 이럴 때 부처님의 지혜는 간결합니다. 싸우려 하지 말고 방향을 틀어라. 몸을 움직여 에너지를 전환하는 것은 생각과의 싸움을 멈추고 새로운 길을 선택하는 평화로운 우회로가 됩니다. 당신이 겪는 불안과 우울, 그 모든 정신적인 고통의 상당 부분은 현실에 뿌리내리지 못한 채 공중에 떠도는 생각의 잔해들입니다. 이 잔해들은 우리를 과거로 끌어당기거나 불확실한 미래로 밀어냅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은 이 잔해들을 청소하고 당신을 단단하게 지금이라는 땅 위에 심는 행위입니다. 땅을 딛고 서서 숨을 쉬고 몸을 움직일 때 당신은 비로소 세상과의 진정한 연결을 회복합니다. 생각이 너무 많아 괴로울 때는 잠시 펜과 종이를 내려놓고 고민하던 문제에서 벗어나세요. 심지어 그 문제가 아무리 중요해 보이더라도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친 정신 상태에서는 아무리 오래 생각해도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거나 현명한 해결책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당신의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스스로를 비난하거나 상황을 더욱 부정적으로 왜곡할 뿐입니다. 이럴 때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생각을 멈추는 노력이 아니라 상태를 전환하는 행동입니다. 10분만이라도 좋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세요. 혹은 집 주변을 천천히 걸어보세요. 그 10분 동안 당신의 머릿속에서 어떤 생각이 떠오르든 그 생각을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 마세요. 그저 아, 이런 생각이 떠올랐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다시 발이 땅에 닿는 감각으로 초점을 돌리세요. 호흡에 집중하고 몸이 움직이는 감각을 느끼세요. 이 단순한 행위가 당신의 뇌에 휴식 신호를 보내고 긴장했던 몸을 이완시키며 마음의 폭풍우를 잠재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됩니다. 움직임을 통해 얻게 되는 또 다른 중요한 선물은 자신과의 재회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생각하는 나만을 진짜 나라고 착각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나는 생각의 주인이자 이 몸을 움직이는 주체입니다. 땀을 흘리고 근육을 사용하며 온전히 몸의 활동에 집중할 때 우리는 생각하는 나와 경험하는 나를 분리하고 비로소 고통스러운 생각으로부터 거리를 두는 법을 배웁니다. 그 거리가 바로 평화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당신은 생각 그 자체가 아닙니다. 당신은 생각을 관찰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몸을 움직이는 행위는 그 관찰자로서의 자아를 깨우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움직임은 당신에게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살아있고 숨 쉬고 있으며 세상을 경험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를 제공합니다. 생각에 갇힌 사람들이 놓치는 가장 중요한 진실 하나는 우리 몸 자체가 깊은 지혜를 가진 스승이라는 사실입니다. 뇌가 만들어내는 무수한 생각들은 때때로 우리를 속이고 왜곡하고 혼란스럽게 만들지만 몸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긴장하면 어깨가 굳어지고 불안하면 가슴이 답답해지며 분노하면 턱이 경직됩니다. 이 모든 신호는 몸이 우리에게 보내는 정직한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메시지를 무시한 채 계속해서 머리로만 문제를 해결하려 합니다. 왜 내가 이렇게 불안하지? 이 감정은 정상적인 걸까? 어떻게 하면 이 기분이 사라질까?
끊임없는 질문 공세 속에서 우리는 정작 몸이 이미 알려준 답을 듣지 못합니다. 몸은 말합니다. 움직여라. 멈춰 있지 마라. 에너지를 흐르게 하라. 하지만 우리는 계속 앉아서 누워서 생각만 합니다. 움직임은 단순히 신체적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과 마음 사이에 막혔던 대화 채널을 다시 여는 행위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우리는 몸에게 묻습니다. 지금 어떠니? 그리고 몸은 대답합니다. 발목이 조금 뻐근하다고, 허벅지가 서서히 따뜻해진다고, 심장이 조금 빨리 뛴다고. 이 대화는 너무나 직접적이고 순수해서 생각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움직임이 주는 또 다른 치유의 힘입니다. 복잡한 해석 없이 있는 그대로의 감각을 경험하는 것. 그러니 오늘 부처님의 이 말씀을 듣는 바로 이 순간, 당신의 머릿속이 복잡한 소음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 소음에 맞서 싸우려 하지 마세요. 대신 부처님의 지혜를 빌려 당신의 몸에게 말해주세요. 자, 이제 움직여 볼 시간이야. 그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당신을 짓누르던 수많은 생각의 짐을 덜어내고 평온과 기쁨이 존재하는 현재라는 시간 속으로 당신을 데려다 줄 것입니다. 당신의 평화는 멀리 있는 깨달음이 아니라 지금 당신이 내딛는 다음 발걸음에 담겨 있습니다. 당신의 움직임을 응원합니다. 이 단순한 진리가 당신의 삶에 깊은 위로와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해야 한다는 목록에 시달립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하고, 더 많은 것을 성취해야 하며, 더 완벽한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 이 모든 해야 한다는 의무감은 결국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생각의 산물이며 우리의 몸을 쇠약하게 만드는 주범이 됩니다. 이처럼 외부의 기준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행위는 우리의 내면을 고갈시키고 진정한 기쁨을 느끼는 능력을 마비시킵니다. 하지만 몸을 움직여 현실과 연결될 때 우리는 비로소 그 무거운 굴레에서 잠시나마 벗어날 수 있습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몸은 당신에게 가식이나 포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숨이 차면 숨이 찬 그대로, 땀이 나면 땀이 나는 그대로의 진실만을 알려줍니다. 생각의 감옥에서 벗어나 몸의 감각에 집중하는 것은 우리가 평생을 잊고 살았던 존재의 단순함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복잡한 생각 없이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깨달음이 몸의 움직임 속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 움직임은 곧 생명의 역동적인 표현입니다. 우리가 걷고, 뛰고, 손을 뻗고, 허리를 굽히는 모든 순간은 우리가 아직 살아있고 변화하고 있으며 세상과 교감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생각은 정체되려 하지만 몸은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움직임을 통해 우리 안에 내재된 생명력의 본질을 되찾게 됩니다. 너무 많은 생각은 우리의 감각을 무디게 만듭니다. 우리는 눈으로 보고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고도 제대로 듣지 못합니다. 모든 감각 정보가 머릿속에 번잡한 생각에 걸러지고 왜곡되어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꽃의 아름다움을 볼 때도 머릿속에서는 이 꽃의 이름은 무엇일까? 이런 꽃을 누가 좋아할까? 이런 사진을 SNS에 올리면 좋아요를 몇 개나 받을 수 있을까와 같은 부수적인 생각들이 끊임없이 끼어듭니다. 순수한 감각적 경험은 사라지고 오직 생각의 필터만이 남게 됩니다. 하지만 의도적으로 몸을 움직이며 그 행위에 몰입할 때 감각은 되살아납니다. 찬 공기가 피부에 닿는 감촉, 흙 냄새, 바람 소리, 햇살의 따스함. 이 모든 원초적인 감각은 생각의 꼬리표가 붙지 않은 순수한 현실이며 이 순수한 현실이야말로 우리를 평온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움직임은 당신의 주의력을 흩어진 생각들로부터 모아 현재의 감각이라는 좁은 통로로 집중시키는 훈련입니다. 이 훈련을 통해 우리는 점차적으로 생각에 반응하지 않고 감각에 반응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만약 당신의 생각이 끊임없이 과거의 후회를 되풀이하고 있다면 당신의 몸을 현재에 강력하게 붙잡아 두세요. 빠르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며 몸이 느끼는 모든 자극에 집중하세요. 과거의 그림자는 현재의 강렬한 물리적 감각 앞에서 힘을 잃고 희미해집니다. 몸의 움직임은 과거의 시간적인 굴레를 끊어내고 우리를 영원한 현재라는 시간으로 되돌려 놓습니다. 우리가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어제의 몸은 이미 지나갔고 내일의 몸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몸을 움직여라는 지혜는 결국 마음을 몸에 두라는 가르침과 같습니다. 마음을 생각의 세계에서 몸의 감각 세계로 옮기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생각의 소음에 시달리는 피해자가 아니라 그 소음을 관찰하는 자유로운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시끄러운 음악이 나오는 방에서 나와 고요한 정원에 앉는 것과 같습니다. 음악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 소리로부터 거리를 두었기 때문에 평온을 얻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가장 깊은 깨달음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보통 가장 깊이 생각할 때가 아니라 정작 생각을 멈추고 몸을 움직일 때 불현듯 찾아옵니다. 샤워를 할 때, 산책을 할 때, 혹은 설거지를 할 때처럼 머리가 잠시 쉬고 몸이 단순한 활동에 집중할 때 우리의 잠재의식은 비로소 자유롭게 활동하며 복잡했던 문제를 단순하고 명쾌하게 정리하여 우리에게 건네줍니다. 생각이란 것은 결국 도구일 뿐 그것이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은 생각이라는 도구를 제자리에 두고 우리가 삶의 진정한 주인임을 선언하는 행위입니다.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 스스로에게 지나치게 엄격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야 하고 실수해서는 안 되며 조금의 나약함도 용납하지 않으려 합니다. 이런 내면의 비판적인 목소리가 바로 우리의 머릿속을 끊임없이 채우는 소음의 근원입니다. 하지만 몸을 움직여 땀을 흘리고 육체적인 한계에 부딪혔다가 다시 회복하는 과정을 경험할 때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 조금 더 너그러워지는 법을 배웁니다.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설 수 있어라는 단순한 진리를 몸이 직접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움직임을 통해 우리는 육체적인 고통, 즉 근육의 당김이나 호흡의 가쁨 같은 불편함과도 마주합니다. 그런데 이 육체적인 불편함은 정신적인 고통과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정신적인 고통은 끊임없이 꼬리를 물고 무한히 확장되는 반면 육체적인 불편함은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멈추거나 휴식을 통해 명확하게 해소됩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 고통이나 불편함이 영원하지 않으며 우리의 의지와 행동으로 충분히 관리하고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몸으로 체득하게 됩니다. 이 자신감이야말로 무력한 생각의 늪에서 우리를 건져 올리는 가장 강력한 구조대입니다. 당신이 만약 지금 자신이 무가치하다고 느끼거나 삶의 의미를 잃었다고 느낀다면 그 생각에 맞서 논쟁하지 마세요. 대신 당장 일어나서 당신의 몸을 위해 작은 행동을 하세요. 창문을 닫거나 화분에 물을 주거나 옷가지를 정리하는 단순한 활동이라도 좋습니다. 이 작은 행위는 당신이 세상을 향해 나는 아직 내 삶의 주체이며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존재이다라는 선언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움직임은 당신의 존재의 의미를 머리로 찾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증명하게 해줍니다. 진정한 자기 사랑은 복잡한 철학적 사유나 자기 개발서의 구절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몸을 존중하고 몸의 신호를 따라 움직여주는 단순한 행위 속에 있습니다. 몸을 움직여 당신의 에너지를 균형 잡고 마음의 소음을 잠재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스스로에게 베풀 수 있는 가장 크고 따뜻한 위로이자 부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전하는 궁극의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내면은 종종 무의식적인 패턴에 의해 지배됩니다. 특히 생각이 많은 사람들은 걱정해야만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라는 뿌리 깊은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믿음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걱정이라는 쳇바퀴를 돌리며 스스로를 고갈시킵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돌아보면 우리가 했던 대부분의 걱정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으며 문제 해결은 걱정의 양이 아니라 우리가 행동을 취할 때 비로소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움직임은 이 무의식적인 패턴을 깨뜨리는 의식적인 균열을 만들어냅니다. 움직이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나는 걱정하는 대신 행동을 선택하겠다라는 새로운 명령을 우리의 존재 전체에 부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면의 오래된 습관에 대한 강력한 반란이자 진정한 자유를 향한 첫걸음입니다. 우리가 생각에 갇힐 때 우리의 시야는 극도로 좁아집니다. 마치 터널 시야처럼 우리는 문제의 한 부분에만 매몰되어 전체 그림을 보지 못합니다. 이 좁아진 시야 속에서는 해결책은커녕 희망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을 움직여 공간 속을 걸어다니고 주변 환경을 바라보고 물리적인 위치를 바꿀 때 우리의 시야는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우리의 뇌는 움직임을 통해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갇혀있던 사고의 틀에서 벗어날 기회를 얻습니다. 단순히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문제로부터 물리적, 정신적 거리를 확보하게 되며 이 거리 확보가 막혔던 통찰력을 열어주는 마법 같은 역할을 합니다. 발이 땅에 닿을 때마다 당신의 뇌는 안전하다, 자유롭다, 움직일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수신하며 경직된 사고를 풀어냅니다. 생각이 너무 많다는 것은 사실 우리 자신이 내면의 힘과 통제력을 잃었다는 느낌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현실을 통제할 수 없기에 최소한 머릿속에서라도 모든 것을 완벽하게 시뮬레이션하고 통제하려 발버둥 칩니다. 하지만 몸을 움직이는 순간 우리는 가장 원초적인 수준에서 통제력을 회복합니다. 내가 걷고 싶을 때 걷고 멈추고 싶을 때 멈추는 이 단순한 능력을 통해 우리는 나는 내 몸과 행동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는 근본적인 자신감을 되찾습니다. 이 작은 행동의 통제력이 삶의 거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감을 희석시키는 강력한 해독제가 됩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복잡한 수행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가장 확실한 도구, 즉 몸을 사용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의 몸은 지금 이 순간에 가장 충실하고 정직한 스승입니다. 몸의 움직임을 통해 우리는 생각을 관찰하고 과거와 미래의 굴레에서 벗어나며 스스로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웁니다. 당신의 고통은 끝없이 생각하는 데서 오지만 당신의 해방은 다음 한 걸음을 내딛는 단순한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이 진리를 깊이 새기고 지금 바로 당신의 몸에게 움직일 자유를 선사하세요. 당신의 몸은 당신을 진정한 평화로 인도할 것입니다. 당신의 다음 발걸음이 당신의 평온으로 향하는 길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